나이스. 뭐야, 금방 체육관 한번 도전하니까 금방금방 깨네. 근데 깨는 건. 바다회오리 이건 쓸모없는데. 물세트. 고다이맥스 배틀 안 하냐? 왜 나만 max raid 못해? 왜 나만 못해? 안녕하세요. 오케이, 위원장 만나러 갑시다. 생각해보니까 위원장이 레스토랑에 있다고 했었죠? 가자. 위원장이 뭐 선물 준다고 했는데 뭐 줄까? 자전거. 슝. 여기 있다. 소니아도 있네. 아재민군, 약속대로 너의 승리를 축하하자구나. 너도 초대받을 거야. 앉으세요. 아, 뭐야, 그냥 밥 한 끼 사주는 거야? 몬토볼 줘요, 몬토볼. 해산물 마을. <clears throat> 몬토볼은 안 주네. 노가리만 까네 이 녀석들. 자, 견학하게 해주겠습니다. 뭐야, 그냥 밥만 사주고 가는 거야? 밥만 사주고 가네. 밥도 제대로 뭐, 아니, 사준 거 맞아, 그 전에? 야, 음식이 없는데, 식탁에? 음식이 없는데? 저 밥 사주는 척 하더니 이야기만 하고 가는 거였어? 와, 짠돌이. 잠시만, 아니, 음식이 없잖아요. 저기요. 뭘 사줬단 거야? 뭐 사줬어요? 안 사줬지? 아니, 위원장이면 돈도 많을 텐데. 너 지금 풀배지와 물배지 갖고 있지? 불꽃 타입이, 다음 체육관은 불꽃 타입. 제 포켓몬도 불 타입이니까 그나마 비슷하겠지. 아우, 시원하다. Max raid battle 하고 싶은데 안 떠요. 끼리동이다. 오, 제2광산. 오, 은번과 껍질물왕 단단지. 물속에선 뭐 나올까? 아, 뭐야, 넌 또. <laughs> 아, 너도 시비 걸 거니?
스즈나는 승부를 하면 포켓몬들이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어쩌라고요? 아니 싫은데? 아니 싫은데? <laughs> 아, 이 악당 녀석. 아, 악당 녀석. 아, 너네 뭐야? 아, 이거 사면초가네. 뒤에선 포켓몬들이 달려들고 앞에선 얘가 난리치네. 안녕하세요. 윤이란. 자, 니트로 차지 갈겨주고 원콩 잘 카고. 얘가 에스퍼 타입 트레이너인가봐. 에스퍼만 쓰더라고. 조금은 성장한 모양이고. 아우, 저 꼴불견. 아우, 재수없어. 아우, 재수없어. 보디탱. 얘는 니트로 차지 하면 피 진짜 조금 남겠네. 빵이야. 아니네, 많이 남네. 사이코 쇼크. 빵. 안 아파. 피16밖에 안 달아. 비트 주세요. 자, 스피드는 계속 오릅니다. 스피드 못 따라와요. 자, 몸 지부림. <laughs> 난 포켓몬 이름이 아직도 이해가 안 돼. 몸 지부림이 뭐야, 아무리 그래도. 몸 지부림. 너무하잖아. <laughs> 몸 지부림. 기술을 시험해보죠. 왜? 너 무슨 기술 쓰게? 환상빔. 그러면서 쓰는 게 환상빔이냐, 이씨. 안 아파, 이씨. 빡치기 새끼야, 빡치기. 아, 비겁한 놈 저거. 와, 와, 개비겁해. 보셨어요, 여러분들? 센 척하더니 도구에 의존하는 거 봐. 니트로 차지가 더 세네. 자속 보정 붙어서 그런가? 오, 비겁해. 예. 일레즌 잘 레벨업하고 있고요. 포니타? 가라르 포니타래. 이러면 이번 포니타는 꽤 잘 뽑힌 것 같아. 색깔 예뻐. 어쩌라고요? 죽으세요. <laughs> 염동력. 안 죽어.
가라르 포니타를 얻으면 쉴드를 해야 되는데 나는 쉴드 있으니까 나중에 교환해야겠다. 잡은 다음에. 자, 레벨업. 뭐 이리 도둑질 배우는 포켓몬이 많아? 내 포켓몬들은 전부 다 도둑놈들이야. 겨루기, 아, 도발이었구나. 도둑질이 아니라 도발. <laughs> 아우, 추해. 당신이 나름대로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서 일부러 이기게 해드린 겁니다. 어우, 추워. 어우, 추해. 너무 추해. 오, 비트 녀석. 다이맥스를 못하는 게 이 녀석. 동굴에선 물 포켓몬 뭐 나올까? 잉어킹 나오겠지? 아니네? 미꾸리가 나오네? 조만간 빠스런. 이게 물 위에서 헤엄치려면 아직 시간이 남았죠? 턱지충이랑 콩둘기랑 얘는 뭐야? 나옹이야? 어? 아! <laughs> 일레즐 아니야 제가? 이거 새로 고침 기능이 있어야 돼. 턱지충이라도 데려갈까? 아! 이거 다이맥스 싫어! 아, 맥스레이드 배틀 싫어 나. 이거 맨날 없대. <laughs> 맨날 꽉 찼대. 들어가려고 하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몬터볼이 버려져 있는데? 아니 뭐야! 몬터볼이 버려져 있는데 하면서 가까이 가니까 매더가 나오네? 가라르 매더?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안 싸워? 어, 신기하다. 그죠? 아, 좀 지나가면 안 되니? 아, 매더가 나와버리네? 한차곤? 요. 두 번치기 턴에서 끝나지. 아, 한 방이요. 아니네? 안 끝나네? 두 방이요.
떨어뜨리기. 이거 좀 아프겠다. 어우, 아파라. 아, 한 방이요. 나 PC 안 나오냐? 예. 나 안녕히 가세요. 이제 폭슬라이를 빼자. 폭슬라이 이제 진화도 안 하잖아. 키울 필요 없잖아. 모먼트볼 챙겨가고요. 다크볼 3. 딥 다크. 아야, 낚시하지 말자. 이거 모먼트볼 이거 가짜예요. 가면 안 돼요. 매도 나와요. 오, 저기 트리오돈도 나온다. 오. 우와! <laughs> 왜 뒤를 봐? 왜 뒤를 봐? 왜 뒤를 봐? 너 갑자기. 민청이. 단굴. 아, 단굴 정도야 뭐. 두 번치기 선에서 끝나지. 내 인터넷 샀어요. 빵야. 깨어진 갑옷이었네? 대신에 스피드 올라왔나 저기? 그치. 빵야. 다음 포켓몬 누구야? 이상한 소포에서 나온 이미 얻었어요. 으라차야? 얘는 한 방에 안 죽을 텐데? 이트로 차지. 빵이야. 뭐야, 한 방에 죽네? 잘가. 과사작벌레 레벨. 과사작벌레는 언제 진화해요? 진짜 드래곤이나 진화하면서 할 것 같은데, 드래곤은 대기만성 성향이 강해가지고 <clears throat> 문제를. 아, 매도다! 어우씨. <laughs> 이런다니까? 이거 봐봐. <laughs> 안 걸리네 근데. 뿅. 아, 잠시만요. 저 포켓몬 치료 못했어요. 잠시만요. 아. <laughs> 아직 포켓몬 회복 안 했는데. 너 치료 좀 해줄래? 아니요 했으면 당연히 시켰겠죠? 아니, 치료 줘. 절대 치료는 안 시켜줘. 이 옆에 있는 쓸모없는 친구 녀석.
오, 둘 다 악타입이죠? 그러면 차라리 아, 두루번치기 한 대요, 두 대요. 그렇지, 원콤. 복슬라일은 쓰러졌다. 아, 메시프도 이제 5업 정도만 더 하면 진화다. 아, 언제 진화해? 오, 레파르다스. 얘도 두 번치기 한 방이긴 한데 쟤가 더 빠를걸? 아니네, 내가 더 빠르네? 그럼 잘 가고. 또 돼요. 와, 레벨업 많이 한다. 아, 폭스라인 레벨업 안 해도 되는데 이제. <laughs> 나쁜 음모는 좋죠. 얘가 특공 쓰니까 손톱 깔기보단 나쁜 음모 배우는 게 좋습니다. 야, 파오리는 어디서 나오나? 창파라이트 만들어야 되는데. 아! 씨. 그냥 대충 일레진 낸 다음에 볼 부비부비나 합시다. 그럼 무르가 알아서 해결해 주겠죠. 아, 왜 날 때려? 와, 죽을 뻔했다. 급소에 맞았네. 준우. 오, 스피드 오르네. 마비 걸리냐? 마비. 아, 야, 아, 뭐해. 라이벌아. 아니, 저것도, 저게 라이벌이라고, 이씨. 튕기고 있네. 그냥 메시프 부활시켜. 아니, 왜 단단해지, 아, 웅크리기를 쓰는 거야? 바보야? 그렇지. 아니, 그런 기술이 있으면서 왜 웅크리기를. 어우, 세상에. 경험치 얻어주고. 반장. 빵이야. 마비 걸리라고. <laughs> 아, 웅크리기 쓰는 꼬라지. 스트레스. 어우, 스트레스. 어우, 스트레스. 용행. 특방 낮출 테니까 네가 때려, 알겠지?
용액은 근데 아무리 봐도 불꽃 타입 기술 같아. 이펙트는. 계약해. 그렇지, 저 녀석 못 움직이죠. 이제 마지막 때리면 끝나겠다. 야, 물을 웅크리기 쓰면 진짜 죽는다. 때리면 되는 거야. 아, 봄통박치기 쓰네. 웅크리기 쓰지 말라고 하니까. 어이, 세네? 아, 근데 저게 안 죽네? 자, 용핵 마무리. 그렇지. 일레진 9원만 더 하면 진화다. 어? Leveling은 금방금방 하네? 그래도 다행이다. 들어가. 잘 가, 똥돼지들. 일단은, 아, 치료 못하냐? 어, 뭐야, 얘 야생이에요? 어, 야생이구나? 나 얘 NPC 그런 건 줄 알았어. 왜 동굴에서 물타입 포켓몬들이 떠? 로젤리아. 콩돌기. 콩돌기 이게 노란색이 경험치 많이 주니까 이거 합시다. 아씨. 언제나 난 못해. 얘 따리태기뱀이라도 해봐? 이건 되겠지 않을까? 아, 나만 못해. 나만 못해. 나만 맥스레이드 못해. 잠시만, 전화 왔네요? 뭐야, 뒤에 매너 있었어. 어잉? 지금 싹 지나가면 모르죠. 어, 앞에 매더? 왜 이렇게 매너가 많냐? 어, 여기 있다. 순무였나 얘가? 순무. Hi hi. 오. 불꽃 타입 체육관 관장 순무. 얘는 뭘로 잡을까? 얘도 그냥 염버니로 잡아야 되나? 염버니로 잡자. <laughs> 어려울 거 있나?
근데 야, 너 흑나숭하고 우르 쓰는데 숙무 이길 수 있겠냐? 바위 타입이에요, 숙무? 불꽃 타입 아니에요? 맨날 활활 불타오르는 이러고 있길래 당연히 불꽃인 줄 알았는데 난. 포켓몬잡이라고 뭐 알아? 그건 진짜 모르겠는데 포켓몬잡이 뭐야? 아, 의뢰 줘야 주는 거? 아, 그거 알지. 씨. 포켓몬 잡이라고 들었어. 포켓몬 잡이 아니라 포켓몬 잡이. 오, 야부엉 뜨네 밤이라고? 아! 아니야, 싫어요. 아, 왜 이렇게 어르신이 눈이 좋아? 만수무강 하시겠네? 그냥 유튜브 구독자분들이랑도 소통하고 싶어서 유튜브 켜봤어요, 오늘 생방송. 뭐야, 풀피 됐네? 어, 넌 뒤졌다. 들어와. 아야, 어르신이구나. 어르신은 죽으셨습니다. 들어오세요. 울부짖기. 어? 잘 가. 누구 나오냐? 나옹이 나오네? 다시 내면 되죠. 누구를? 메시푸슬. 스파크. 아, 찌릿찌릿. 마비만 안 걸리면. <laughs> 마비. 귀신같이 이런 말하면 마비가 걸린단 말이야, 그죠? 무슨 법칙이 있나봐. 내가 봤을 땐 진짜 그래. 만박주의. 에스퍼 비행이죠? 그냥 니트로 차지. 에어커터? 예! 그렇지. 마비 무시해, 마비 무시해. 마비를 무시하고 때리면 되는 거야. 어? 아! 안녕하세요. 이제 마비 한번 걸렸으니까 이제 진짜 때립니다. 아! 아, 이번엔 진짜 때려요. 아! 아니, 이게 진짜 법칙이라니까? 아니, 법칙이야. 자, 이번엔 못 때려요. 그럼 때린다? 봐봐. <laughs> 봐봐. 법칙이라니까 이거? 바닥벌레 레벨업. 어머나, 포켓몬 승부를 잘하는군요. 이게 무슨 법칙 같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있어요. 아무튼 있음. 마비치료제 먹여주고 항체약 하나만 먹여주자고.
Max Raid 하나가 추가됐네? 와, 다 태우시네. 얘 뭐야? 아, 고오스네 얘는? 그냥 일반 고오트죠? 도전해봅시다. 아씨. 아, 이거 망게임이야. 목나? 이런 사람들이 이런 거 다 하는데 왜 나만 못해? 목나 도전해보자. 아, 나만 못해. <laughs> 아니, 왜 못하는 거야? 경찰 아저씨가 막 시비 걸겠어? 좋은 날개? 효과가 없는 날개? 아, 잠시만. 저항력 날개? 저항력 날개? 전설이 보여야 잡죠. 엔진시티. 잠시만, 여기 원래 있던 데, 봤던 데 아닌가? 아, 여기서 그 체육관 배틀 하는 거야, 설마? 맞나? 일단 포켓몬 센터 좀 들립시다. 못 들어가. 왜냐면 포켓몬 좀 교환해야 돼. 안 키우는 포켓몬은 좀 넣고, 이제 키울 포켓몬을 넣고 탄동 키워봅시다. 회복시키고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괴사닥벌레 언제 지나해 진짜? 맥스레이드 배틀은 딱히 열린 거 없고, 포켓몬 상태 HP 저 정도면 되고, 경험치 닥창 좀 매겨가지고 진화를 시켜보자고. 메시포 진화해서 갈 수 있으려나? 하겠네? 한다, 한다. 이거 진화한다. 여러분들, 메시포 진화합니다. 다 매겨! 와, 36 카운터를 배우고 싶다. 배우지마. 안 좋아.
그렇지, 메시풋의 모습이. 딴딴딴딴딴딴딴 딴. 에이스본으로 진화합니다. 이러면 자력기 그 축구 볼 날리는 것도 배우지 않냐? 그래, 이게 멋있잖아. 그치, 화염볼. 위력 120, 명중 90. 아이, 왜 포기해, 화염 배우는 걸. 고속이동 없애. 그렇지, 화염볼을 배웠다. 자력기. 그럼 이름을 메시로 하면 안 되지. 메시풋으로 하면 안 되지. 메이스본. 메시스본. 이름 좀 바꿔야 돼요. 메시풋이 아니야 이제. 이 녀석은 이제 메시 그 자체야. 그냥 메시로 갑니다. 가자 메시! 엄청난 축구선수라고. 그 일이 있지 않았으면 얘 이름은 호날두였겠지만 그 일이 있는 후부터는 메시로 바뀌었죠. 아! 오늘 호텔 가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호텔이 바로 옆에 있었죠? 이러면 또 라이벌이 난리칠 것 같대. 이봐 아재민 나랑 같이 승부하자 이러면서 그것도 뺄 거예요. 체육관 관중만 끼고 뺄 거예요. 아, 이번 니야? 안 되겠다. 아, 뭐야, 뒤에. <laughs> 야, 뒤에 뭐야, 쟤네. 안 비켜? 마리가 승부를 걸어왔다. 삐딱구리! 얘 무슨 야구볼 던지는 것처럼 던지네? 투수야? 얘는 악타입 자주 쓰는 거 같은데? 아, 바로 화염볼 써봐야죠? 우와! 이! 그아! 멋있다! 잘 뽑았어, 확실히. 아무리 생각해도 난 이거 잘 뽑았다고 생각해. 조율랭?
다시 화염볼디. 퉁, 퉁, 샥, 땅, 땅. 오로디. 레벨업 탄동. 탄동은 그 석탄산 되려면 렙 몇 돼야 돼요? 이제 얘 그 전기지 내겠죠? 모르페코? 맞네. 한 번 더 화염볼! 화염볼만 쓰면 다 이기네. 개사기야. 그러지. 이제 일레즈나라고 파크로만 레벨업 시키면 되겠네. 로커트. 고속 스핀 있으니까 몸통 박치기 없애고요. 그렇지. 잘 가라고 멍청한 녀석.
나를 이기다니 나 좀 하는구나.
서로 잘자. 우라라. 페로코치 귀여워. 모르코체였나? 제 이름 뭐였다고? <laughs> 모르페코? 페로코체는 그거 아닌가? 울트라비스트? 다음날 아침. 좋은 아침이야, 아재민. 너 친구는 벌써 체육관 챌린지를 하러 갔어. 왜 이렇게 리그 카드를 여기저기 막 뿌리고 다녀? 이거 막 명함 같은 거야? 아, 화상치료제 2개. 자, 바로 체육관 도전 갑니다. 우라라.